엄마 아빠 모두 알고
할아버지, 할머니, 시터님까지 어린이병원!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손수예.
소아정신과 전문의 박소영입니다.
오늘은 아이들 과체중에 관한 영상을 찍을 건데요.
아이들 과체중이죠?
네, 아이들, 어, 어른들 과체중도 신경 써야 되지만 아기들도 신경 써야 되거든요.
어른, 어른 과체중. 과체중. 아, 아, 어, 맞아요. 네.
먼저 이 사진 한번 보세요, 선생님.
네.
이 사진 보면은 어떤 느낌이 드세요?
장군감이다.
아, 맞아, 맞아.
아, 그런 얘기를, 어, 맞아요.
옛날에 어르신들이 좋아할, 어, 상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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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옛날에는 뭐 이 살들이 이 키로 간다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를 이젠 누구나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소아 비만이 성인 비만으로 이어질 확률도 높다는 것도 누구나 알고 있고, 또 성인이 돼서 뭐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와 같은 성인병이, 어, 걸릴 확률도 높아지고, 또 아이들이 이렇게 체지방률이 높아지면 뼈나이가 빠르게 크기 때문에, 어, 성조숙증의 위험성도 높아지고, 또 체중 키도 결국 작아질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그렇죠. 어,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요새는 뚱뚱도 아니고 통통하게만 자라도 약간 걱정을 하세요.
네.
어, 이러다 비만 되면 어떡하지? 소아비만이 무섭다던데?
어, 네네네네.
어, 뭘 해줘야 되지? 이렇게 걱정하고, 또 어떤 분은 무서워하시기까지 해요.
네. 네. 아, 그렇 요즘에는 영유아 검진을 어렸을 때부터 또 하고, 또 우리가 인터넷으로도 키, 체중, 개월수 이런 거 딱 넣으면 이게 퍼센타일로 딱 나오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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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또래에서 어느 정도인지 이게.
네, 알 수 있어서 좋긴 한데 한 팔십 퍼센트에 넘어가면 체중이 좀 살이 쪘네?
음. 어.
어, 이런 걱정이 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뭐 조금 체중이 나가는, 어, 아이들은 뭐 유치원생 정도? 대여섯 살만 돼도 뭐 운동을 많이 시킨다든지 식단도 조금 조절해 줄 수는 있는데, 사실 이게 돌전 아이들이 문제인 것 같거든요.
음. 맞아요. 그쵸. 음. 그쵸. 돌전 아이들을 뭐 밤에 못 먹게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리고 그때는 또 잘 키워야 된다는 생각도 엄청 크잖아요.
음. 잘 먹어야죠. 네, 잘 먹어야 되고, 뭐 얘가 분유를 천 씨씨 오늘 먹었다고 해가지고 너 나가서 운동장 네 바퀴 기고 와!
어. 어, 어.
뭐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 <laughs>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어때요? 하루 종일 운동하죠.
네, 움직이죠.
어떻게 더 시켜요, 거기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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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 가만히 좀 있어라 이렇게 하는데.
예, 그래서 맞아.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어, 큰 아이들은 잘 알겠는데 이 돌쯤 되는 애들이 체중이 많이 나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오늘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영유아 검진을 갔는데 과체중 판정을 받았다.
음.
그래서 정밀평가 요함 뭐 이런 거를 이제 결과지에 적혀 있다.
음, 음. 네, 네, 네.
또는 오랜만에 접종하러 갔는데 선생님이 어, 얘 살 너무 많이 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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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관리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받았을 때 도대체 어떤 거를 신경을 써야 되고 어떤 거를 관리해야 되는지 오늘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아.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가장 부모님들이 기준으로 삼는 게 영유아 검진이잖아요.
그쵸?
근데 영유아 검진에서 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면은 정밀평가 요함으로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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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그렇다고 이게 무조건 비만이다, 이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어, 어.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만으로 진단되는 건 아니고요.
음, 음.
조금 또래보다 체중이 많이 나가니까 정말 과체중에 속하는지, 그러니까 앞으로 체중이 어떻게 느는지 조금 더 정밀하게 관찰을 할 필요가 있다 라고 알려드리는 거지, 이거 자체가 진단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음. 음.
우리가 과체중으로 나왔을 때 걱정하기에 앞서서 꼭 체크해 봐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첫 번째는 키 대비 몸무게입니다.
그러니까 키가 큰 애들은 당연히 체중이 좀 더 어, 많이 나갈 수밖에 없고, 키가 상대적으로 작은 아이들은 또 그거에 맞춰서 또 표준, 평균 체중이 다를 거니까요.
많이 나가죠. 어. 맞아요. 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음. 음.
자, A라고 B라는 아이가 있어요.
네.
얘네들은 똑같이 십 킬로그램이에요.
네.
그리고 똑같은 십 개월 남자아이입니다.
네.
근데 A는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키가 또래보다 작아요.
네.
십 퍼센타일이죠.
네, 네.
그러니까는 똑같이 십 킬로그램라도 얘는 과체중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반면 B 아이는 또래보다 키가 커요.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십 킬로그램이라도 정상 체중으로 판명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걸 꼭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 영유아 검진은 키는 키대로만 나오고 체중은 체중대로만 나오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두 개가 이제 섞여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라.
네. 네. 맞아요.
어.
근데 그거는 인터넷으로 이제 들어가서, 어, 체질량을 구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음. 어, 맞아. 어, 네, 네.
질병관리청에서 하는 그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다 키랑 몸무게를 넣으시면은 체질량이 어, 이 또래에서 몇 퍼센트인지 나옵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보고 평가를 하면 되고요.
어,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확인해야 되는 거는 이 체중 증가 속도입니다.
음. 네.
또 예시를 들어볼게요.
네.
그래서 A라는 아이를 보시면 출생 시에는 또래보다 좀 체중이 적게 태어났죠.
음. 네.
근데 사, 육, 구 개월에 걸치면서 체중을 재봤더니 굉장히 빠르게 늘어서 구 개월 때는 구십 백분위수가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반면에 B 아이를 보시면 태어날 때부터 구십 백분위였어요.
네, 네, 네.
원래부터 통통하게 자랐던 거죠.
네. 네.
이 두 아이 중에서 어떤 아이를 조금 더 면밀하게 봐, 봐야 될까요?
갑자기 체중이 늘어난 어, 친구.
그쵸. 최근에 빠르게 체중이 늘어난 A 아이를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야겠죠.
네. 네. 아, 네.
음.
그러면은 키랑 비교했을 때 체중 자체가 이제 과체중이 아닌 경우, 그리고 몸무게 변화 추이를 봤을 때 막 가파르게 증가하는 것은 아니다, 좀 곡선이 완만하다 하면은 걱정은 좀 덜 해도 되는 거네.
음. 음. 네. 그렇죠.
어. 근데 사실 저희 아들이 태어날 때 그 부당 경량아로 태어났어요.
음. 음.
주, 어, 저, 체중, 근데 이제 제가 혼합 수유를 했는데 엄청 많이 줘가지고 몸무게가 엄청 빠르게 늘긴 했었거든요.
믿을 수가 없어. <laughs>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했죠?
<laughs> 그래서 지금 사진과 돌 전의 사진을 보면 이게 다른 아이 같아.
<laughs> 음, 어. 음, 음. 덮이는 부위가 여러, 그러니까 올 때마다 하나씩 더 생겼었어.
어, 좀 있었었어요, 그때.
<laughs> 음, 그럴 수도 있어요.
이 에이아이가 저희 아들 아니죠?
<laughs>
<laughs> 아, 근데 반대로 키 대비해서 보니까 과체중이야.
음.
특히 최근에 이 몸무게가 많이 늘어났다. 이런 아이들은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뜻이겠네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럴 때는 이제 세 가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제일 중요한 거죠.
음, 네.
수유량 체크.
네.
각 개월수마다 권장 수유량이 있어요. 이게 한 번 먹는 수유량이 아닙니다.
네.
하루 종일 어, 다 수유를 한 걸 합쳐봤을 때 총 수유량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네.
총 수유량이 권장 수유량보다 뭐 딱 맞진 않더라도 너무 벗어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맞추려는 노력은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특히 한 육 개월 정도 때부터는 밤중 수유를 완전히 끊어야 되는데 육 개월 이후에도 계속 밤에 뭐 세 시간마다 먹는다든지, 특히 이제 모유 수유하는 친구들은 이 엄마 젖을 빨고 싶어서 계속 울거든요, 애들이.
음. 음. 네. 네.
그러면 또 어쩔 수 없이 빨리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만약에 과체중 아라면은 이제 밤중 수유는 끊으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수유량을 다 합쳐봤는데 그게 많지가 않아. 권장 수유량 맞아.
음.
저한테 다니는 애들 중에서도 어, 체중이 막 구십오 퍼센트를 넘는데 모유 수유만 하고 있고 모유를 하루에 다섯 번밖에 안 먹는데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밤에는 열 시간을 잔대요. 그럼 괜찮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도대체 뭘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또 엄마가 답답해 하시더라고요.
어, 어, 어.
그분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네, 네.
수유량을 다섯 번에서 세 번으로 줄이면 아기가 <laughs> 굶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줄이라는 게 아니라 권장 수유량에서 너무 벗어났을 때만 조절을 하라는 거고요.
네.
음, 그래서 일부러 줄일 필요가 없습니다.
음.
괜찮다면. 그리고 가끔 아기가 살찔까 봐 분유를 묽게 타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근데 그것도 영양불균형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요.
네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는요, 간식량 조절입니다.
어, 어.
이유식 아니에요.
응?
이유식은 먹고 싶은 대로 사실 이제 양껏 주시는 게 맞고요.
음. 음.
어, 주식보단 간식 조절인 거죠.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간식을 많이 먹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도 의식을 하지 못하고 있는 간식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있어요. 어. 그 조용히 시킨다고 많이 주시.
어. <laughs> 아기들이 주로 먹는 간식이 이제 떡뻥 뭐 이런 거잖아요.
<laughs> 음.
그리고 어, 맞아.
음, 그 주스도 있고.
아기 주스도 있고.
그리고 은근히 그게 용량이 적어도 칼로리가 높아요.
그러니까요.
네.
어.
그리고 요새는요, 감기에도 자주 걸리니까 그 호흡기에 좋은 그 즙들도 많이 먹으세요.
음.
뭐 배도라지 즙이라든지, 어, 또 <laughs> 그건 괜찮아요.
저 지금 먹고 있어요. 배도라지 <laughs> 어.
우리 애기들. 근데 애기들용이 또 나오더라고요, 요새.
맞아요, 맞아요.
어, 이런 음료 팩 같은 게 나오고, 또 뭐 변비에 좋다는 뭐 즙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은근히 칼로리가 꽤 있는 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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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아이가 과체중이다라고 하면 뭐 신선한 과일 같은 걸 잘 먹잖아요. 그럼 그걸로 충분하지, 추가로 뭐 주스라든지 즙이라든지 과자 이런 것들을 먹을 필요는 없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근데 우리 애가 너무 배고파해.
<clears throat> 음.
그럼 저는 차라리 이유식 한 번 더 주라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가 전체 수유 양을 확인하는 것, 그다음에 간식을 체크하고 줄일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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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세 번째는 첫 번째, 두 번째를 잘 지키면서 체중 증가 속도를 확인하는 겁니다.
음. 음.
이 체중을 주기적으로 재면서 이 아이가 성장 곡선에서 너무 벗어나지 않는지 확인을 하는 건데요.
음. 음.
이걸 또 너무 자주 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돼요.
아, 그쵸. 그래서 저는 선생님한테 듣고 집에 와서 이제 또 까먹고.
<laughs> 그래서 한 삼 개월마다 체크하는 게 적당하고요.
음. 네.
근데 까먹어도 괜찮아. 왜냐하면 이제 돌 전후에는 이 접종이랑 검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까먹을 때쯤 되면 다시 와야 돼, 병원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체중을 재야 되거든.
어, 그 되게, 맞아, 맞아. 되게 자주 혼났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
<laughs> 그래서 그럴 때마다 또 이제 한 번씩 각성하고 또 집에서 하다가 또 까먹고 이렇게 반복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성장 곡선에서 너무 벗어나지 않게만 잘 크고 있다면 잘 성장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네, 네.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이 오늘 얘기를 들으면서 또 하나가 궁금증이 생겼는데요.
음. 음.
그 머리 둘레도 나오잖아요.
어, 네.
키, 체중, 머리 둘레, 퍼센타일.
맞아요. 어.
그 머리 둘레 퍼센타일도 다음에 한번 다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